현대차증권 현소리 매니저가 알려드리는 오월 구일 모닝 일 분 브리핑입니다. 국내 증시는 실적에 따른 업종 및 종목별 차별화 장세가 이어지는 가운데 상승 마감했습니다. 연준이 기준금리를 동결했으나 시장에 미친 영향은 제한적이었고 외국인은 이 거래일 연속으로 코스피를 순매수했습니다. 한편 방산주인 엘아이지 넥스원이 호실적 발표에 힘입어 십 퍼센트대 상승세를 보였고 반면 에이아이 확산으로 검색 엔진 이용이 감소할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며 관련 종목들은 약세를 시현했습니다. 미 증시는 미국과 영국 간 무역 합의에 대한 낙관론이 커지며 상승 마감했습니다. 미국은 연간 십만 대 규모의 영국산 자동차에 대해 관세를 이십칠 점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낮춰 적용하기로 했고, 영국은 미국산 소고기, 농산물, 기계류 시장을 단계적으로 개방할 계획입니다. 이 같은 우호적인 협상 결과가 투자 심리에 긍정적으로 작용했고, 특히 영국이 보잉 항공기를 구매하기로 하면서 보잉 주가는 삼 퍼센트대 상승했습니다. 금일 국내 증시는 미영 무역 합의의 소식에 하단은 제한될 것으로 보입니다. 이상 성공 투자로 안내하는 현대차증권입니다. 감사합니다.
현대차증권 내일의 차이.